첫 번째 출전 선수 격투팀 명현만.
예상외로 명현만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명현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배운 거 하면 돼요.
동계팀 서영우.
봅슬레이의 영웅 은메달리스트 서영우 선수입니다. 사용합니다.
바로 씁니다.
사용합니다. 사용합니다.
바로 씁니다.
사용합니다.
명현만 선수는 1라운드 때 하는 거 보고 어떤 기술을 쓸지도 미리 생각을 해놨어요. 그러고 있었는데 그걸 쓰시더라고요.
자, 어떤 선수를 서영우 선수의 대항마로 꺼내들지.
정다운 선수 맡고 있어요.
격투팀 정다운.
정다운 선수가 엄청 격투에서 강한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코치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제 본능에 맡겨서 그냥 게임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 친구가 좌우로 중심이 되게 좋더라고. 하체가 순발력도 좋고.
근데 삽 빠져볼 줄 알아.
격투팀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서영우 선수를 강한 선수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쓴 겁니다. 예.
1승으로 기선제압 하겠습니다.
기선제압을
빨리 이기고 레슬링팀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동계팀은 거쳐갈 뿐이다.
예, 생각도 안 한다.
예, 여긴 거쳐가는 과정이다.
레슬링팀 바쁘네.
레슬링 바쁘다.
삿발을 잡겠습니다. 아, 정다운 선수는 또 명예회복 필요한 게 1라운드에서 레슬링팀 만나서 남경진 선수한테 두 번이나 당했거든요.
두 번이나 졌죠. 예.
진짜 어이없게 당해가지고.
그렇죠. 예.
아, 저 정다운 선수 삿바 잡는 거죠.
아, 틀려졌어요.
이제는 지난주하고는 달라요.
네, 달라요.
아, 적극적이에요.
자, 양손 가만히 있어요. 왜 물으세요? 자, 왜 물으세요?
키도 굉장히 크시고 그 어깨 싸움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셔서 약간 순간 좀 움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잡아.
무조건 배지기, 밀어치기 두 개만 하자.
정다운!
억지로 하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습처럼 돌아야지. 돌아야 돼. 그래. 천천히. 있어.
다리, 이야! 정다운의 승리! 서영우 선수, 야, 하체가 좋네요, 그죠?
아, 좋아요. 한 템포 견뎠거든요.
아니, 저희가 진짜 동계팀이야. 동계팀이야.
서영우 선수도 아, 서영우 선수 약한 선수가 아닙니다.
이야, 저걸 어떻게 견디지?
지금 졌지만.
지금 서영우 선수 너무 좋았어요.
네, 여기서 안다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럼요. 안다리 걸기는 잘 걸었는데 안다리 뒤쪽을 밀어야 되지. 저렇게 오른쪽 돌면서 거는 게 아니거든요.
12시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10시 방향으로 간 것이 패배의 원인입니다.
그래! 올라가야지. 우리 여기 있을 위치 아니잖아.
피지컬 팀 조진형.
끝내겠다는 거예요.
진영아 가자!
가보겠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렇지. 예상됐어, 예상됐어.
격투팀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대하시는 게 조진형 대 김동현이 성사되느냐.
그렇죠, 그렇죠.
예.
격투팀 정다운.
아, 정다운 선수. 아.
첫 번째 판 재대결입니다.
끝내겠다는 거예요.
조진형 선수가 첫 번째 판에 금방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다운 선수가 아쉽다.
예.
내 이렇게 창피 당한 거 한 번 더 시켜주라. 난 좀 더 해야겠다. 아, 싫어. 왜 내가 어차피 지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없어 보이게 말풍선을 만드세요?
아니 나 한 번 더 하겠다. 막 이렇게 막 해서 나온 것 같아.
아싸. 아까 졌지만은 다 읽었거든요. 이번에는 제대로 박살낼 수 있다.
부담 갖지 말고.
네. 아, 부담 하나도 안 돼. 좌우해, 좌우. 네.
아, 복수 가자, 복수!
네, 아, 돌려줘야죠. 아.
끝까지, 끝까지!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시작 잘 듣고, 시작. 시작 잘 들어야 돼요.
네! 와, rematch, rematch.
첫 번째 판에서 조진형 선수를 못 꺾은 게 지금 아쉬워서 재도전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조진형 선수가 나올 걸 예상하고 지금 본인이 오히려 들이받는 것 같아요.
지금 아마 두 선수 머리는 복잡할 겁니다.
복잡하죠.
첫 판이 좀 허무하긴 했지만 정다운 선수가 보통 준비된 선수가 아니거든요.
예, 맞습니다.
와, 이 삿바가 손이 안 들어갑니다.
지금 살짝 밀렸어요.
진영이 형.
진영이 형 밀렸어.
초반에 잡아.
와, 이거. 와, 이거.
어어.
오. 와, 이 피지컬로 밀어버리네, 그냥.
조금 장기전으로 끌고 간다면 오히려 정다운 선수도 준비한 걸 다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물으세요.
자, 자세, 자세, 집중.
그래서
일어납니다. 자세를 잘 잡아야 돼요.
당기고, 당기고.
그렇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붙이고 가야 돼, 붙이고. 자, 버텼고. 야, 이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밀어치기, 밀어치기.
네 번째 판.
밀어치기.
자, 일단
버텨나갔어요.
자, 버티는 정다운. 끌고 갑니다. 자, 시간을 좀 더 끌고 갑니다. 버텼어요.
성급한 공격을 안 하네요.
네. 자, 어깨 중심으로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정다운 선수가.
야, 밀어치기. 밀어치기.
돌립니다.
밀어치기.
돌립니다. 돌립니다.
선수가.
야, 밀어치기.
첫 번째 판만 돌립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돌립니다. 돌립니다.
와, 거의 들어가지고 막 던져버리네.
우리 조진형 선수의 허리사빠 당김을 예, 피해냈어요. 아, 보십시오. 이제 허리를 살려줍니다. 다리가 나가고 예.
이걸 잘 빠져나왔네요.
예, 빠져나옵니다. 이제 소방 상태가 되죠.
야, 그리고 이제 팽이처럼 두 선수가 돌기 시작합니다.
돌아갑니다. 중심점이 돌아갑니다.
2차 돌리기.
예.
거구의 조진형 선수.
자, 여기서 그냥 밀어치기.
바로 우측으로 밀어치기.
밀어치기 정다운 엄청난 파워힘으로 조진형을 넘깁니다.
130kg가 저렇게 대동댕이처럼 떨어지니까.
이렇게 돌아갑니다.
격투팀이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엄청 그렇게 무겁진 않았어요. 깔끔하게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크게 뭔가 성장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너무 이겨서 너무 기쁩니다, 지금.
농구팀
박광재.
약속대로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아니, 그게 나을 것 같아.
박광재.
봐요. 1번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컸는데.
박광재.
야, 재밌을 것 같아요.
격투팀
모르는 경기입니다.
정다운.
정다운! 예상대로.
이야, 정다운.
빅게임이다, 빅게임. 제발.
근데 저분들도 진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하고 하실 거예요. 하실 만한 분들이라.
저도 그랬어요.
네.
근데 지시더라고요. 저도 그랬었어요.
194cm.
예.
그리고 그나도 박광재 선수도 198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 박광재 선수의 어떤 신체적 장점을 조금은 중화시킬 수 있는 상대거든요.
맞습니다.
광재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광재 선수는 3라운드에서 2연승을 거뒀고 정다운 선수도 피지컬 팀과의 맞대결 4라운드에서 그 경기 승부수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대역전승의 서막을 알렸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두 선수가 모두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예.
예.
진짜 크다, 두 선수.
와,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다운이.
농구팀 대 격투팀의 첫판 대결.
아,
박광재 대 정다운입니다.
아, 드디어 붙었습니다.
농구팀은 사실 첫 판부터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정다운 선수는 지금까지 약간 전적들이 조금 들쭉날쭉하기도 했었는데 예측이 안 되고.
근데 정다운 선수는 뭐 지난번에 경기를 한번 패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어떤 격투기 선수로서의 어떤 자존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많이 잡으세요, 많이. 많이 잡아.
좀 벌리게 이제.
많이 잡으세요, 많이.
광재가 이길 것 같아.
오, 손 너무 들어온다.
다 잡았어요.
어우.
와, 너무 깊이, 오.
너무 쌓였어.
왼무릎 세워. 왼무릎
앞에서 좀 빠져나와야 돼요.
일어서.
빅매치가 첫 판부터 펼쳐집니다. 농구팀 대 격투팀, 박광재 대 정다운.
진짜 싸움이다, 진짜 광재. 지금까지 붙은 사람이 제일 센 거 아니야, 광재?
등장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박광재.
말려가면 안 됩니다.
박광재가
박광재 들어갑니다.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좋다. 야, 도는 거 알았어. 야. 장난 아니야.
자, 일단 탐색전으로 끌고 갑니다. 시간을 조금 소요하면서 자, 옆으로 이동하고 있는 두 선수.
자, 힘의 배합이 참 중요한데요.
예.
적절하게 잘 배합이 돼 있죠?
그럼요.
예.
좋다. 야, 도는 거 알았어, 이제. 도는 거 알았어.
오면 땡겨야 돼.
붙읍시다. 붙어야 됩니다. 저희 붙어야 돼요.
아, 승부 예측 너무 힘든데요, 이거.
서로 눈치 보고 있어요, 지금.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순식간에 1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장기전으로 끌고 갑니다.
그만큼 상대 선수가 너무 힘에 부딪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좀 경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아, 정다운 선수도 박광재
재밌습니다.
박광재 선수가
신중함을 갖고 인내심을 갖고 지금 상대하고 있어요.
야, 두 선수 다 신중합니다.
예.
박광재 선수가 저렇게 수비적인 것처럼. 수비적인 것처럼.
와! 물어 뽑아버리네.
우와! 야, 전 무기.
와! 야, 광재를.
아, 저기 들어가면 안
아, 너무 기다렸어. 자신 있게. 정다운은 보면서 있다가 여유 있네.
홍사빠!
홍사빠! 정다운의 승리!
박광재 선수가 약간 미스란 게 무조건 씨름 선수는 다리 잡아 당겨줘야
당겨줘야 되는데 아직 이렇게 밀고 있네요. 그죠?
저렇게 민다는 것은 그만큼 박광재 선수가 방어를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방어를 하겠다는 거죠.
네.
정다운 선수가 덫을 놓고 기다리는 겁니다.
예, 예.
바로 배지기.
손을 밀고 있으니까
예.
배지기 상태.
이게 땡기잖아요.
이게 땡기잖아요.
아, 박광재가 넘어지고 맙니다. 격투팀이 1승을 먼저 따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경기 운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안 들이대고 우리가 들이대면 안 돼요.
우린 처음에 들이대.
네, 들이대면 안 돼요.
아, 격투 세다.
와, 격투 진짜.
와, 정다운 씨름 잘한다.
야, 다른 팀 선수들 눈빛이 달라졌는데 지금 불안해하는데?
격투팀 정다운.
정다운. 정다운.
야, 강한 선수들이 제일 1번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의외로 갈수록. 네.
정다운 선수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마 선두 나서는 선수가 없을 거예요.
자, 정다운 선수에게 도전하고 싶은 도전자 10초의 카운트 시작합니다.
한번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일어나야 돼요.
광재?
광재가 도전하면 안 돼. 희생타로 날릴 생각해야지. 만약에 우리 지목할 것 같으면.
살려주세요, 저희.
아, 함부로 못 일어날걸요?
아무도 없나요? 오! 오! 와! 아무도 없나요? 오! 레슬링팀 남경진 선수가 일어났어요.
야, 남자다, 남경진! 와!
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아, 야, 볼만하다. 야, 요거 재밌겠다. 요거 빅매치다.
자동 매칭이 됐습니다. 정다운 선수와 남경진 선수. 빅게임이에요.
빅게임이에요.
예. 1라운드 때 두 번 다 남경진 선수가 이겼거든요. 그 이후에 정다운 선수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럼요.
정다운 선수가 그렇게 만만한 선수가 아니에요.
아니죠. 예. 돌립니다. 돌립니다.
이거
가장 강하다고 생각되는 남경진 형님이어가지고 진짜 한 번은 이겨보고 싶다.
레슬링 팀을 제가 일단 1승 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아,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지금 두 팀은 아직까지 1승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여기서 탈출을 해내는 팀이 더 좋은 팀이 되잖아요.
팀의 운명이 걸려있는 한판 승부에.
아, 이거 세다.
경주 화이팅!
두 선수 경기도 이번 경기가 세 번째 경기거든요.
세 번째입니다. 네.
무자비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 무자비하게 이겨드리겠습니다.
아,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정다운 선수는 기술, 저는 힘이라고 하는데 힘과 기술, 스피드 삼위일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야, 염장 질렀네요.
이기면 기운 온다. 이기면 기운 온다. 이기면.
다리 잡. 정다운 선수가 유리해요. 팔이 길기 때문에.
남경진 선수가 삿바 잡는 모습을 보시면 뒤로 엄청나게 좀 물러나면서 잡지 않습니까?
네네.
저것은 어깨의 중심을 밑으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예, 정다운 선수가 크기 때문에 중심을 밑에 두고 하겠다는 그 내용이 깔려 있거든요.
자, 일어섰! 그대로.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어우, 안 밀려, 안 밀려.
아, 중심이
갑니다. 남경진 대 정다운.
아, 붙이는 게 우선인데, 붙이는 게 우선인데요.
갑니다. 안다리!
아, 안다리 피했습니다.
오, 안다리 안 걸렸어.
안 됐어. 다리 빼, 잘 뺐다, 잘 뺐다.
붙이는 게 우선인데, 붙이는 게 우선인데요.
오, 안다리! 오, 정다운 견뎌냈어요. 견뎌냈어요. 다시 한번.
차돌리기 빠지고. 야, 기술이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 번씩 주고받았어요. 한 번씩 주고받고. 오른다리! 한 번 주고받고. 오른다리! 정다운!
야! 혼자 혼자. 그렇지! 정다운 형 세네 이거.
안다리가 들어갔을 때 사실 걸렸어야 되는데 그때 정다운 선수가 워낙 수비가 좋았고 중심 이동이 좋았기 때문에 남경진 선수가 이때 이미 정신이 흔들리게 된 거죠.
아, 수비가 좋네요, 정다운 선수.
왜냐하면 상체를 쓰지 않고 있거든요.
예.
저게 씨름의 포인트입니다. 남경진 선수의 패배의 원인은 저 삿바입니다. 삿바. 삿바가 다 늘어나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저렇게 멀어지면 안 돼요. 키 큰 선수는.
피하면서 정다운 선수가 배지기로.
배지기. 아, 결국 중심을 왼손을 짚는 남경진 선수입니다.
먼저 손을 짚고 말았어요. 재밌는 한 판이었습니다.
예.
격투기 데뷔전에서 이긴 기분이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 혼자 소름이 쭉 돋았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